혹시 더 나은 삶을 살아야 한다는 생각에 좀 지쳐있지 않으신가요? 그 압박감에서 벗어나서 진짜 나다운 삶을 찾는 여정을 한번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. 철학자 미셸 드 몽테뉴의 지혜와 함께 말이죠. 우리는요, 늘 이 두 가지 삶 사이에서 고민하는 것 같아요. 한쪽은 뭐 더 좋은 직장, 더 높은 연봉처럼 다른 사람들의 기대를 채워주는 더 나은 삶이고요. 다른 한쪽은 진정성 있고 의미 있고 내가 직접 방향을 정하는 나다운 삶이죠. 여러분은 지금 어느 쪽을 향해 걷고 계신가요? 오늘 우리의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됩니다. 근데 이 여정의 안내자가 누군지 아세요? 놀랍게도 수백 년 전 우리랑 똑같은 고민을 했던 프랑스 철학자, 바로 미셸 드 몽테뉴입니다. 시대는 달라도 사람 사는 고민은 다 똑같았나 봐요. 그쵸? 그의 통찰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길을 보여줄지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. 몽테뉴가 우리에게 건네는 나다운 삶으로 가는 길에는요, 네 가지 핵심 열쇠가 있습니다. 자기 수양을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, 또 나를 만드는 습관의 비밀은 뭔지, 피할 수 없는 고통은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, 그리고 마지막으로 쓰기라는 아주 강력한 도구까지. 자, 하나씩 열어볼까요? 자, 그럼 첫 번째 열쇠부터 열어보겠습니다. 바로 자기 수양의 시작입니다. 몽테뉴에 따르면 진짜 변화는요, 밖으로만 향했던 시선을 내 안으로 돌리는 바로 그 순간에 시작된다고 해요. 실제로 몽테뉴는 모두가 부러워하던 법률가라는 직업을 딱 버리고 자기 성으로 돌아갔어요. 그리고 단 하나의 주제, 바로 자기 자신을 탐구하기 시작했죠. 다른 사람들이 정해놓은 성공의 기준을 따르던 삶에서 벗어나서 온전히 자기 자신과 마주하기 위한 정말 대단하고 과감한 선택이었죠. 바로 여기서 몽테뉴의 핵심 아이디어가 빵 터집니다. 그가 쓴 책 제목이 Essai잖아요. 근데 이게 우리가 아는 그 수필이라는 뜻이 아니에요. 원래 프랑스어로 시도 또는 시험 삼아 해보는 것을 의미하거든요. 이걸 알고 나면 삶이 완전 다르게 보여요. 삶이란 게 완벽한 정답을 찾는 게 아니라 그냥 끊임없이 시도하는 과정 그 자체라는 거죠. 와, 정말 멋진 관점의 전환 아닌가요? 좋아요. 삶이 끊임없는 시도의 과정이라면 그 시도들은 대체 뭘로 만들어지는 걸까요? 몽테뉴는 두 번째 열쇠로 습관을 딱 꺼내듭니다. 지금의 나는 결국 매일매일 반복되는 아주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결과물이라는 거죠. 몽테뉴가 특히 주목한 건 두 가지 습관이에요. 바로 생각의 습관과 행동의 습관. 혹시 나도 모르게 자꾸 부정적인 생각에 빠져들진 않나요?
아니면 그냥 의미 없이 하루를 흘려보내는 행동을 반복하고 있지는 않고요. 이 두 가지가 지금의 나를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잠시만 멈춰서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면 어떨까요? 지금 내 생각과 행동의 습관들은 과연 어느 쪽을 향하고 있을까? 이 질문을 마주하는 것만으로도 변화는 이미 시작된 걸지도 모릅니다. 이제 세 번째 열쇠인데요. 이건 조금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. 바로 고통을 견디는 지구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살다 보면 피할 수 없는 고난의 순간들이 있잖아요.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몽테뉴는 고통의 순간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. 무언가를 하려 하지 않는 힘. 굉장히 역설적으로 들리죠? 고통스러워 죽겠는데 아무것도 하지 말라니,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일까요? 몽테뉴가 말한 건 이런 거예요. 고통이랑 막 싸우려고 하거나 억지로 상황을 바꾸려고 애쓰지 말라는 거죠. 오히려 그 고통을 묵묵히 관찰하면서 견뎌내는 내면의 힘, 그 지구력을 기르라는 겁니다. 이건 고통을 피하는 게 아니라 뭐랄까 그냥 그 고통과 함께 앉아 있어주는 훈련 같은 거예요. 그리고 그 힘든 시기에는요, 막 조급해하는 대신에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. 나는 지금 이 순간 정확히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? 그리고 내가 이 고통 속에서 배울 수 있는 건 뭘까? 바로 이 질문들이 고통을 그냥 아픈 기억이 아니라 성장의 경험으로 바꾸는 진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모든 자기 수양을 도대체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? 몽테뉴가 평생을 바쳐서 직접 보여준 마지막 열쇠가 있습니다. 바로 쓰기의 힘이죠. 나를 단련하는 가장 강력하고 또 현실적인 도구라고 할 수 있어요. 몽테뉴가 자기 성탑에 틀어박혀서 글을 쓰면서 자신을 탐구했잖아요. 우리도 똑같이 할 수 있어요. 글쓰기를 아주 강력한 자기 수양의 도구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. 뭐 거창하게 쓸 필요도 없고요. 매일 단 한 문장이라도 괜찮습니다. 내 생각과 감정을 글로 표현하는 그 습관 자체가 중요하니까요. 이렇게 글쓰기를 꾸준히 하다 보면요, 진짜 놀라운 삼 단계 변화를 겪게 돼요. 첫 번째, 복잡했던 머릿속이 명료하게 정리가 되고요. 두 번째, 그러다 보면 나조차 몰랐던 내면의 나와 솔직한 대화를 나누게 되죠. 마지막으로 이런 기록들이 차곡차곡 쌓이면 마침내 내 삶의 방향을 알려주는 단 하나뿐인 지도가 완성되는 겁니다. 자, 이제 오늘 이야기의 결론에 거의 다 왔습니다. 다시 한번 꼭 기억해야 할 건 이거예요. 삶은 완벽한 정답을 찾는 게임이 아니라는 거. 중요한 건 그 다음의 시도를 계속 해나가는 것. 바로 그 과정 자체입니다.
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오늘 여러분의 첫 번째 시도, 즉 essai는 무엇이 될까요? 엄청난 게 아니어도 괜찮아요. 나를 향한 그 작은 한 걸음이 진짜 나다운 삶을 여는 가장 위대한 시작이 될 테니까요.